대입 시험을 앞두고 처절하게 공부 중인 수험생들.
Let both sides join in creating and where the strong are just and the weak.
갑자기 쏠리는 학생들의 시선. 그리고 발생한 처참한 한 학생의 자살 사건. 이곳에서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진 것일까요? 새벽부터 울리는 알람. 알람보다 더 먼저 깨어있는 영화의 주인공 첸니엔은 대입시험을 앞둔 수험생입니다.
别紧张，我们就是随便问几个问题。
등교하자마자 어제 있던 자살 사건 때문에 경찰 조사를 받게 되는 첸니엔.
以 前的学校没有这里的师资好。
那你有没有感觉过他有什么情绪上的异常？
你知道什么呢？一定要如实说出来，老师和学校会好好保护你的，不要怕。
조사 도중 수업 시간을 알리는 종이 울리고
快高考了，他们的时间耽误不起啊。
첸니엔은 아무런 말도 없이 반으로 돌아갑니다. 첸니엔의 의자에 쏟아져 있는 붉은 액체. 죽은 샤오디에를 괴롭힐 때와 동일한 방법이었죠. 친구가 죽었음에도 왕따는 첸니엔에게 대물림이 되고 있었습니다.
坐吧。谁干的？啊？另外，同学之间的关系要处理好。我是你们班主任，学习我要管，生活我也会管。去学习吧。
늦은 밤 하굣길에서도 이어지는 웨이의 괴롭힘.
你没事吧？你那天给胡小杰同学盖衣服，实在太感动了。你们到底聊了什么？
첸니엔은 앞으로 하루하루가 힘들어질 것을 알고 있지만 불법 장사를 하면서 타지로 나가 생활비를 벌어오는 엄마의 실낱 같은 희망이기 때문에 공부를 포기할 수 없습니다.
我可 算知道什么 叫一夜白头了。给你准 备好上大学的费用。
这次月考排到了年级前十。
你再咬咬牙啊，等到大学毕业，咱就算熬出头了。
다음날 괴롭힘을 피해 서둘러 집으로 가는 첸니엔.
打！干他！干死他！我他妈先给你上！停！
这里有人被打，很多人打一个。
啊！哥，他他妈打幺幺零，
不认识你他妈打什么幺幺零？有病啊！
五十块，手机给我。
这妹子喜欢他，觉得他好看，想帮他是吧？啊，我让你亲他，
聋了！你亲不亲？快点的！
이 사건으로 인해 베이와의 인연이 시작됩니다. 돈을 전부 뺏겨버린 첸니엔은 은행에서 나오던 중 베이를 다시 만나게 되고,
那帮人抢你多少钱？问你。
五十。
베이는 자신 때문에 뺏긴 돈과 고장난 핸드폰을 고쳐주게 되는데,
你要是付一点钱的话，我可以考虑保护你。
自己都保护不了，怎么保护我？反正我要考全国最好的 大学，和你不一样。
보호비 명목으로 돈을 요구하지만 첸니엔은 그런 베이와 엮이고 싶지 않았죠. 갑자기 학생들에게 퍼지는 단체 문자. 문자에는 첸니엔의 엄마가 사기꾼이라는 내용이 담겨 있었고 범인이 누군지는 짐작할 수 있었죠. 어떻게 알았는지 눈앞에 나타난 베이. 오토바이를 타고 베이를 따라가게 되는데 기댈 곳이 필요했던 첸니엔은 베이에게 약간의 기대를 해보지만
你是不是有点喜欢我呀？
我喜欢你是吗？
不喜欢还跟我回家呀？放心，带你回来不是为了睡你。
没讲过干嘛要说出来？有人教过你怎么说话？
我就是个小混混，没必要装什么教养。
베이는 첸니엔의 기대와는 다른 사람이었죠. 점점 심해지는 웨이의 따돌림.
喂，是郑警官吗？
첸니엔은 결국 경찰에 신고하게 되는데
怎么可能？
我不记得有这种事儿。
你们怎么欺凌陈念的？
陈念说你就信啊？
平时我们也经常在一起开开玩笑。
好，说说你们开了哪些玩笑，才逼死胡小蝶？
你们有证据吗？
没。
自杀是他自己的选择，和我有什么关系啊？可能是压力太大了吧。
양심이라곤 찾아볼 수 없는 웨이 일당과의 취조를 마친 뒤 주변 학생들을 통해 증거를 찾아보지만 그 어떤 학생도 입을 열지 않습니다.
学校让他们停学了，你要调整好心情，不要因为这件事分心。但抬头 总能看见
지울 수 없는 상처까지 만든 그들에게 내려진 처벌이 어리다는 이유로 고작 정학이라는 사실에 첸니엔은 더욱 어른을 믿을 수 없게 되죠.
你做的对。
念，放学啦。我这儿啊有点麻烦，
那你回来不就好了吗？不干了。
而且还有人追债，你一个人在家反而安全。
等我考上北京就都好了。
하지만 첸니엔이 이런 상황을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은 명문대를 가는 방법밖엔 없습니다. 늦은 밤 하교 중인 첸니엔.
敢报警！
정형사에게 전화를 걸지만 연결이 되지 않고
去他家，我就不相信他不回去。
뒤늦게 정형사에게 전화가 오지만
不好意思，我打错了。
첸니엔은 아무런 말도 하지 않습니다. 이제 첸니엔이 기댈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은 양아치 베이뿐. 무섭지만 첸니엔에게 더 이상 남은 선택권이 없었죠.
你能不能保护我？我没有钱付给你。
别动，明天还要早起呢。
이렇게 둘의 동거는 시작되고 베이는 뒤를 따라다니는 그림자가 되어 첸니엔을 보호해주기 시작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심각하게 다친 상태로 집으로 돌아온 베이.
这样多久了？
十三岁开始吧。他从外面带了肉包子回来，肉包子不是能经常吃，他就开始打我，边哭边打。我回去找过他，他搬家了。你是第一个问我疼不疼的人。
가까이서 본 베이는 첸니엔과 같이 마찬가지로 감당할 수 없는 가혹한 현실 속에서 기댈 곳 하나 없는 외로운 아이였고, 둘은 서로가 서로를 위로해주며 버팀목이자 안식처가 되어가기 시작합니다.
不行了。
그러던 어느 날 피씨방에서 친구들과 놀고 있던 베이에게 갑자기 경찰이 들이닥치고
这三个起来，跟我走。
警察叔叔，三好学生。
起来！
베이는 성폭행 용의자가 되어 수사를 받게 되는데
您拨打的用户已关机。Sorry。
그 시각 첸니엔이 혼자 남기를 기다리던 웨이 일당.
怎么那么多男人帮你啊？是不是身材很好呀？你想看吗？
그렇게 첸니엔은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받게 됩니다.
没文化真可惜。
조사가 끝나고 집으로 달려온 베이. 첸니엔의 모습을 본 베이는 이성의 끈을 놓아버리는데 베이는 눈물을 흘리며 첸니엔의 머리를 다듬어준 뒤 자신도 함께 머리를 밀고 아픔을 함께하려 하죠.
高考正式拉开帷幕，全国
드디어 시작된 대입시험.
考试顺利。
그런데 그 시각 신원불명의 한 시체가 발견되는데
请监考老师收试卷。
바로 웨이의 시체였죠. 첫 번째 용의자는 베이의 친구 대강.
五月三十 一号晚上你在哪？你的车后备箱也有血迹反应，怎么解释？
喂，他们问你什么，你都照实说。
被偷了。
대강은 사실을 숨기려 했지만 허술한 진술 때문에 베이가 유력 용의자로 지목되고, 조사 중 첸니엔의 왕따 영상을 확인한 경찰은 첸니엔 역시 용의자로 지목하죠.
我看过那个视频了，为什么不报警？
之前不是报过了吗？
未来死了，你是嫌疑人。陈念，你是作为犯罪嫌疑人来到这里。
被拍了视频之后，为什么不报警？不报警，受他们欺负，你这样能专心吗？
첸니엔이 범인인 듯 취조하는 경찰.
哎，但除了动机，我们也没有别的证据。
让陈念先回去吧，找两个人盯着他。
다행히 무사히 풀려난 첸니엔은 남은 시험도 모두 무사히 치르게 되고,
그토록 바라던 대입시험이 모두 끝났지만 무거운 첸니엔의 표정.
别跑！后边有警察跟着我，我
没时间了，快点救命！之前跟踪过你，骚扰过你，我还想强奸未来，但失手杀了
我现在自首。
我这个人什么都不是，可是我喜欢一个人，我就要给他最好的结局。我还没有成年，不会判得太重。长大以后还会再见的，对不对？
这女孩见过吗？
他明明乖乖听话就没事了，我就轻轻推了一下，怎么着就挂了。
너무 순조롭게 풀리는 사건에 무언가 이상함을 느끼는 정형사.
哎，小李，你帮我调一下陈念上下学路上的监控，那个灰衣服的放大，再放大。
결국 정형사는 첸니엔과 베이가 원래 아는 사이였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새롭게 수사를 시작합니다.
你要多少钱？多少钱我都可以 给你的。
사실 죽기 전 첸니엔을 찾아왔던 웨이.
我爸已经因为这个事情，他一年没有跟我讲话，我真的不能再哭。
부모님께 혼나고 재수를 하는 게 싫었던 웨이는 경찰에만 신고하지 말아달라는 부탁을 하게 되고 자신이 저지른 일을 없던 일 취급하는 모습에 화가 난 첸니엔이 웨이를 밀어 죽였던 것이었죠.
你等等，你不是不想再见 到我了吗？徐淼又是两 面派，就你还真挺 好的。
이 모든 사실을 안 베이는 첸니엔의 미래를 위해 본인이 모든 죄를 대신 뒤집어쓸 계획을 했던 것이었습니다. 다시 시작된 수사.
不忍，你先跟我说一声。
哪个是未来？其实你知道，那个就是未来。
你想帮他，我也想帮他，但是哥们儿，你真的太嫩了。把情况跟我说一遍，我来想想怎么交代才能帮到你们俩。
别笑。
了解强奸犯在监狱里面怎么生活吗？所有人会联合起来整他。
정형사는 극단적인 방법을 통해 이들을 강하게 신문하지만
你在撒 谎，你一直在撒谎。
我不认识他。
真的知道自己在做什么吗？相信我好不好？
아무도 입을 열지 않습니다. 결국 아무 물증이 없는 첸니엔은 풀려나게 되고
高考成绩今天公布。
怎么考得那么好？好人有好报，菩萨保佑。
阿姨你好。
你好。
路过附近，想起来还没恭喜你呢。前几天庭审，刘北山被判了死刑。
他不是还没成年呢吗？
他骗你的。
결국 무너져버리는 첸니엔.
滚！滚！什么要这样？
对不起，我骗了你，判决还没出来，你可以永远恨我，但我是真的为你们好。
幺七八，有人来看你。
有没有哪位同学知道 was 和 used to be 的区别呢？那我们一起再来读一遍吧。This used to be our playground.
몇 년 후 아이들을 가르치는 선생님이 된 첸니엔. 그리고 여전히 그림자처럼 뒤에서 첸니엔을 지켜주는 베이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영화는 끝이 납니다. 어린아이들의 학교폭력과 비정상적으로 과열된 교육정책, 어른들의 무관심과 빈부격차 등 현재 사회의 어두운 현실을 담아낸 영화 소년시절의 너. 보는 내내 가슴이 답답하고 먹먹한 느낌을 받게 만든 영화였는데요. 특히 배우들의 연기가 너무 뛰어나서 긴 러닝타임을 전혀 느끼지 못하게 만든 영화였습니다. 시간 나실 때 꼭 전편을 보시는 걸 추천드리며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재미있는 영화로 돌아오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며 저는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